안녕하세요. 철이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차를 타고 퇴근하는 중에 저번에 퇴근길에 봤던 캠핑장 한번 가보려고요. 그 노지 캠핑장, 무료 캠핑장인데 거기 한 번도 안 가봐서 한번 답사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괜찮으면 다음에 한번 캠핑 오려고 한번 가서 구경 좀 하고 집에 가려고요. 저는 캠핑을 항상 무료 캠핑장은 안 가보고 유료 캠핑장만 다녀봤거든요. <clears throat> 노지는 아직 못 가봤어요. 전기가 없고 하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유료 캠핑장만 갔는데 여기 보니까 노지 캠핑장에 화장실도 있고 뭐 하루 정도는 캠핑하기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도 많이 캠핑하는 것 같고 한번 구경 좀 하려고요. 저쪽에 여기 천변으로 쭉 캠핑장이 있습니다. 지금 캠핑도 많이 왔네요. 저건 알박기로 많이 해놨네, 캠핑을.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캠핑장. 쭉 캠핑장인데 일로 들어가나? 저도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일로 들어가나? 음, 저 밑에는 어떻게 내려가지? 저 밑에는 어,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말고 저쪽 물가 밑에 내려간 차가 있던데 어떻게 내려가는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저쪽에 물가가 있는데 저 물가에 받쳐놓고 캠핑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음, 화장실도 있고 여기는 여기 넘어가야 되나? 이쪽으로 쭉 캠핑장, 캠핑, 이거 알바끼로 다 해놨구나. 아이고. 저 밑으로 내려가는 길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저 위에보다 요 밑에 천변 자갈밭에 캠핑할 만한 데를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어디로 가는 거지? 여긴가? 오, 찾았습니다. 일로 내려가면 되네요. 일로 내려가면 바로 천변이네요. 천변 자갈밭으로 나오네요. 그래도 오프로드인데 사륜 한번 넣어야겠네. 여기 사륜을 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후, 오프로드다. 이거 뭐야, 완전 제대로 오프로드네. 우후. 끄떡 없쥬. 콜로라도는 이런 요정도 오프로드 따위는 끄떡 없쥬. 저 뭐야, 이야, 어, 이런 데가 있었네.
음, 여기 좋네. 어, 여기 요런데 갈대밭 있고 여기 천변에서 캠핑하기 괜찮겠는데? 어? 뭐 물도 있네? 요 물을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오, 도강. 도강 처음 하는데, 오, 긴장된다. 물 건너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물을 건너서 껌이군요. 역시 콜로라도. 오, 이야, 오, 여기군요. 바로 제가 지나가면서 봤던 데가 여기입니다. 아, 여기 캠핑하면 끝내주겠는데? 내려서 한번 볼게요. 음. 호호. 아까 저 위에 알바끼로 막 캠핑들, 텐트들 쳐놓은 데가 있고, 이곳은 아무도 안 왔네요. 어, 여기서 캠핑하면 끝내주겠네. 전 어차피 평일 캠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말에는 여기 항상 사람이 텐트 치고 있는 것 같은데 평일날 이렇게 들리니까 없네요. 어, 이거 죽이네. 오, 물도 깨끗하고. 오, 이제 날씨도 풀리고 하니까 여기서 전기 없어도 전기장판 안 틀고도 충분히 캠핑 가능할 거니까 여기 캠핑하면 괜찮겠는데요. 왜 여기를 몰랐지, 대전 살면서. 끝내주는데 여기까지 들어와서 해도 괜찮겠네. 조용하게 있으려면 여기도 괜찮고. 오, 어, 좋다. 밤에 잠도 잘 오겠네. 물소리가 쫄쫄쫄쫄쫄쫄쫄쫄쫄. 물소리 들리십니까?
또 이런 물소리 쫄쫄쫄쫄 물소리 들으면서 자면은 또, 아, 잠도 잘 오거든요. 어, 여기 좋네. 이러면 또 외장 배터리 아홉 배터리 큰 거 있잖아요. 그 뭐라 그래? 외장 배터리 큰 거. 아무튼 그거 하나 살까 말까 했는데 하나 사고 싶네요. 이런 노지 올라면 또 그런 배터리 하나 큰 거 하나 있어야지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여기 좋네. 우리 아들이랑 일로 한번 와야겠네요. 여기서 이것도 좀 하고, 물수제비, 물수제비도 한번 하고 해보겠습니다. 물수제비. 뭐야, 씨발, 두 번 튕겼어? 다시. 어릴 때 잘했는데 나 이거 이제 안 되냐? 물수제비. 이여여여여여여. 오케이. 어, 여기 좋네요. 다음에 딱 여기, 여기서 텐트 치고 어, 캠핑하면 괜찮겠는데? 승용차들은 딱 보니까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 콜로라도 나무 사륜이니까 들어오지, 저쪽에 보면 턱도 꽤 높고 약간 물웅덩이도 있어가지고 저기 건너오기는, 승용차로 건너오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안 오나 봐요. 아, 여기 끝내주네. 오늘 그냥 퇴근하면서 캠핑 할만한가 답사 한번 해보고 가려고 온 건데, 어, 진짜 괜찮네. 여기도, 요 자리도, 요 자리에서도 텐트 하나 치고 캠핑하기 괜찮겠고 좋네요, 여기. 아, 역시 콜로라도. 이제 요 정도 오프로드 탄 것도 처음이에요. 제 차는 오프로드 타봐야 저기 유료 캠핑장들 임도 같은데 조금 타봤지. 요 정도 캠 오프로드 탄 거 처음인데 역시 이런 자갈밭 천변에 딱 세워놓으니까 차가 위풍당당하네. 어울리네. 맨날 아스팔트, 아스팔트만 달리다가 역시 이런 데 세워놔야지 멋있습니다, 콜로라도는. 야, 역시 자연과 어우러져야, 어우러져야 멋있어요. 콜로라도는 멋있습니다.
어, 이거 좋다. 좋아, 좋아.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캠핑 와야겠어요. 이제 들어가 보고 캠핑 올 걸 한번 준비해 봐야겠네. 천천히 집에서. 어허. 다시 차에 타고 왔던 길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콜로라도는 사이드가 요 foot side brake예요. 딸깍 쭉 쭉 쭉. 제 차 타다가 다른 사람 차나 뭐 와이프 차나 다른 차 타면은 저도 모르게 허공에다가 막 헛발질해요. 이거 차 세우고. 습관이 무서워요. 후진 후진 후진. 와, 좋네. 대전분들은 여길 많이 모르시나? 하긴 저도 몰랐지만 지나가다가 보고 한번 와본 건데, 어, 예상외로 끝내주네요. 다시 가봅시다. 왔던 길로. 여기 때문에 승용차들은 오기 힘들겠어요. 여기 도강을 조금 해야 돼서. 우후, 너무 쉽잖아 콜로라도는. 오우 우후 우후 우후. 오, 재밌다. 맞네요, 포인트가 여기저기 저기도 있고. 어, 이거 캠핑할 만한 포인트가 엄청 많네 여기. 좀 전에 갔던 데가 제일 좋고, 뭐 곳곳에 이런 갈대밭 사이사이 캠핑할 만한 데가 진짜 많다. 어, 너무 좋은데 여기? 음, 좋은 점이 또 저기 쭉 딱 올라가면 화장실도 있으니까. 여기는 화장실, 제가 노지 캠핑 최고 가고 싶지만 가기 힘들었던 게 화장실 문제거든요. 이거 그냥 수풀에다가 싸기도 그렇고 냄새나서 그게 제일 문제였는데, 여기는 화장실도 바로 올라가면은 공중 화장실도 있고, 뭐 수도는 없어도 돼요. 어차피 전 잘 안 씻으니까 화장실만 있으면 되는데, 어, 화장실도 있고 딱이네.
우와, 우야, 우야, 우야. 이거 제대로 오프로드다. 어후. 이거 승용차는 못 오겠네. 바닥 다 긁겠네 여기. 음, 좋구만. 저쪽은 뭐야? 절로 한번 놀러 가볼까? 어, 벨트를 매라네요. 음, 벨트 매야죠. 일로 올라가면 되나? 어, 좋네요 여기. 다음에 캠핑 와야겠네 꼭. 올해 캠핑은 여기로 정했습니다. 몇 번 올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와봐야겠네요. 너무 좋네요. 아주 좋아. 어, 잘 와봤네 오늘. 여기서 담배나 한 대 피고 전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 뭐 차도 안 다니는데 대충 받쳐야겠다. 아, 담배나 한 대 피자. 오, 좋아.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캠핑 한번 가서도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네요. 그리고 또 다음에 오토바이 영상, 바이크 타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철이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